안녕하세요, 키로스입니다. 저번에 시작의 대지에서 하이랄 왕인 할아버지를 구출했더니 EX 스테이지가 두 개가 나왔는데 이번에는 그 중에 이가단 철수단을 시작해보죠. 이가단 철수를 생각하면 그때 주술사한테 영혼 흡수당한 후일 것 같은데,
英傑の子孫たちとハイラル軍の反撃を受けた占い師は、厄災ガノンの力をより強大なものとするため、イーガダンを 切り捨て構成員。
아 점술가였어요? 어허. 아, 재물. 그 영혼이 푸슝 나와서 한 그걸 말한 거 아니에요.
占い師に裏切られ、イーガダンは壊滅の危機に瀕するも、総長コーガと幹部スッパはかろうじて命をつなぐ。
아, 그러면은 살아있던 이가단은 저기 멀리 있어서 재물로 안 당한 건가요?
逃げる二人の背に占い師の追っ手が迫る。
응.
その中には英傑たちをも苦しめたあの異 形の姿もあった。
응? 에? 영골들도 고전했던 이 형? 어?
決死の退却。
뭘 말한 거지? 저희는 이제 걸림돌밖에 되지 않습니다. 부디 신경 쓰지 마시고 도망을. 아? 아니지, 같이 가지. 아, 근데 같이 못 갔구나. 결국 혼자만 왔다는 거야. 시끄러! 너희는 전부 힘을 합쳐서 이 몸을 지켜야지. 전부 한 명도 빠짐없이. <laughs> 그렇다는 거는 전부 한 명도 빠짐없이 이 몸을 지키면서 도주를 하자는 거 아니야, 같이. <laughs> 이러니까 에? 아, 잠깐만. 아, 이거 어떻게 쓰는 거지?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뭔가 콤보가 늘어나는데? 가노님의 분신을 이렇게 쫓기는 신세라니 악몽 같다고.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아, 콤보가 이렇게 됐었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녀석들이 잡히면 필시 고전하게 될 겁니다. 어떻게 해서든 떨쳐내야 합니다. 잠깐만, 잠깐만. 어디? 잠깐만, 어디로 가야 되지? 일단은 목표 지점이니까 저쪽으로 해서 일단 도주하면 된다는 거네. 아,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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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얼음 쓸 거야. 아, 잠깐, 얼음. 아, 시커스톤을 가지고 있구나. 않구나, 그렇구나. 지금 아직 동료가 안 됐을 테니까 시커스톤이 있질 않겠구나. 아, 그것도 있었나? 아, 이렇게 두다다다다다다다당 한 다음에 괴이광선 발사를 쓰는데, 이거 도대체 광선을 왜 쓰는 거예요? 이거 완전 그거 같은 거 아니에요? <laughs> 그 신수가 쓰는 광선 같은 거? 대체 어떤 원리로 저걸 쓰는 거죠? 뭐 굉장하긴 한데 <laughs> 어떻게 해서 저런 거 쓰는지 모르겠어. 아, 스매시 쓰겠다. 스매시! 그리고 코가가 이런 거 보면 생각보다 엄청 세단 말이에요. 지금 이런 식으로 다니지 않고 몸을 계속 스파처럼 단련했으면 상당히 강했을 것 같은데? 이 배 나온 배 이거 어떻게 해요? <laughs> 제가 어디로 가야 되지? 이제? 아, 저쪽으로 가면 되는구나? 무시하면? 잠깐, 스파 잘 쫓아오고 있어? 스파? 간부들? 간부들 세고, 잠깐, 스파가 안 보이는데? 그래? 스파? 스파? 스파 아까 뒤에 있었는데 어디 갔어? 응? 그래? 응? 스파가 없네요? 스파 이미 앞으로 갔나? 아, 여기 있구나. 아, 일단 근데 같이 처리해줘야 되려나? 그냥 가면 알아서 쫓아오려나? 워프에서? 그런 거면 좋은데? 호이 호이 하고, 아, 그냥 가자. 알아서 쫓아오겠. 아, 잠깐만, 저기 커다란 추추가 보여. 너네는 사라져. 너네는 조금 조금 활로 때리는 게 성가셔. 아, 또 뭐, 또. 호이 호이 호이. 별로 가니까? 오케이.
기본 콤보는 기본적으로 저 두다두다 두다두다가 제일 좋은 것 같단 말이에요. 아, 잠깐, 아우, 잠깐, 둘이 뭐야, 둘이 뭐야? 응? 이 주변에 빠져나가면 우리가 이긴 거야. 얘들아, 어서 가자. 오케이, 오케이. <laughs> 그래도 꼭꼭 챙기네요. <laughs> 역시 코가가 약간 개그 캐릭터라 그런가 싫지는 않단 말이야. 와, 짜짜짜짜짜. 잠깐만, 잠깐, 그게 아니라, 그게 아니라. 러쉬 됐다, 주다. 잠깐만, 잠깐만. 러쉬 중 무적인가? 아, 러쉬 중 무적이구나. 아, 잠깐만, 조금 깨트리면 되는데. 이럴 때 시커, 아, 러쉬 또 됐다. 시커스톤으로 인한 폭탄이 조금 깨먹기 좋은데 그게 없으니까 좀 불편하네. 잠깐만. 아, 지금 필살기 아구! 쓸 정도는 아니고. 아, 간부가 대신 막아줬어? 아니면 같이 맞은 거야? 안 되겠다. <laughs> 잠깐만. HP 상태가 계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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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때리려고 해봤는데 야따 뭐 이런 것 같은데 그게 아닌지 아니야. 지금 체력 바코가 <laughs> 번개랑 저 구르는 거 연속 콤보 맞아서 체력이 장난이 아니야. 위험하다. 무슨 일이야, 스파? 왜 이렇게 느려? 전 그렇다면 이 몸이 널 없고? 없고? 진짜로? 당치도 않습니다. 코가님 번거롭게 할 수 없습니다. 그보다 회복하자. 봐. 어? HP가 영상태가 안 좋아. 와이! 던지지 마! 던지지 마! 일단 상자는 대충 무시하고 나중에 회수하러 오죠. 지금 그럴 때가 아닌 것 같아요. 체력이 생각보다 아슬아슬해서 뭐 코가 무기도 제대로 안 키워온 것도 있긴 한데 무기가 잘 아우! 나오질 않아서 지금 레벨도 조금밖에 못 올렸고. 제가 끌지 마, 끌지 마. 아, 아닌가? 그냥 무작정 달릴까요, 차라리? 그냥 이렇게 달려서 중요한 문만 열어놓으면 워프를 할 수도 있을 것 같기도 한데 그렇게 생각하면은 달리면 되는데 저기 무시하고 혹시 다 띄워주려나? 지금 이런 식으로 <laughs> 뛰어오는 게 지금 아무 생각이 없었는데 코가 이거 날아가는 거 뭐야 대체? 으악! 뭐야 이건? 젠장 지금 시급하다고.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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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어디? 뭐가 나왔는데? 원념의 문이 아! 문을 열어야 내가? 잠깐만, 위험한 거야? 아, 잠깐만, 저쪽에 위험한 건가? 도와주러 가야 되나? 고전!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그러면 도와주러 가야지. 아, 잠깐만. 이거부터 처리하고 갈게. 이거부터. 원념의 모래분리? 잠깐, 원념의 모래분리 처음 먹었던데? 원념의 가디언은 봤었어도? 이제 이렇게 원념에 쌓인 몬스터들 나오는 거야? 이 정도로 약한 소리 할 수는 없는데. 아, 잠깐만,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 도와주러 가고 싶은데 지금 도와주러 갈 수가 없어. 얘를 처리하고 하나. 습하고 왔구나. 아, 잠깐만, 도와주고 싶은데. 응, 잠깐만, 잠깐만. 자, 쾌강선 빨리 발동. 쾌강선 발동. 아, 자, 쾌강선. 간부들. 아우. 잠깐만. 이때 발사가 안 돼. 아, 발사가 안 되네. 아우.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러쉬 됐다. 괴강선이 굉장히 좋은데 이 타이밍을 못 맞추면 안 돼서 그 타이밍도 어중간할 때 나오면 난감하단 말이에요. 아, 괴강선 발동 되나? 지금? 응, 응, 안 돼? 응, 응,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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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좋았어. 이게 가드를 엄청나게 깰 수 있다. 잠깐만, 조금 먹겠잖아. 허이, 허이. 아, 잠깐만. <laughs> 결국 안 돼서 지팡이를 썼는데, 아, 하나가 쓰러졌나 보네. 젠장, 왜 이렇게 된 거야? 그러니까.
아군을 잘못 골랐어. 그냥 차라리 혼자서만 싸웠으면 됐는데 이상한 놈을 끌어들였기 때문에. 어? 역시 누군가 남아서 막아드려야 할 것 같습니다. 수파님, 코가님 부탁드립니다. 아, 하나씩 하나씩 다 막는 거야? 그런 식으로. 아, 뭐 기다려. 너 대체 무슨. 그러니까. 아, 잠깐만. 이런 식으로 가다가 결국 남은 간부들이 전부 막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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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식으로 해서 돌격하고 하는 반복일 것 같은데요. 아, 일단은 달려가서 가요? 그러네. 저 빛은 뭐야 진짜? 응? 응? 뭐야 이거? 으루? 어? 아! 지커스톤을? 진짜로? 왜? 이 조그만 건 가디언인가? 우와! 그 녀석들 쓰던 힘을 쓸 수 있잖아. <laughs> 그러니까 왜? 어떻게? 왜? 아, 잠깐만. 그러고 보니까 기억 뭐였죠? 아, 잠깐만. 커스가논 나오는 거예요? 아, 역시 기억을 확인하려고 보는 건 좋은데 그 안 보는 것도 좋은가? <laughs> 약간 스포일러 된 느낌인데? <laughs> 커스가논. 그렇구나. 이 형이 생각해보면 커스가논이 있었구나. 그렇긴 하네요. 일단 여기를 뚫어서 저기 문을 열기도 해야 되겠네요. 하, 오케이. 그래서 문 열렸나 이제? 저쪽 문 열려야 될 텐데? 문이 안 열리네? 뭐래? 저기 뭐가 있나? 어? 여기 철인데 문이 안 열려? 환영들이 나타났다. 환영이, 응? 응? 아, 잠깐, 연골 환영이에요? 잠깐, 자, 링크 환영인가? 응, 또 나타났다. 이 몸이 몇 번 쓰러뜨려주마. 오케이, 이미 몇 번 쓰러뜨려. 아, 애초에 도망칠 때 맨 처음 할 때니까. 예? 잠깐, 더블 링크, 어? 더블 링크! 잠깐, 더블 링크는 좀. 아, 잠깐만, 엉뚱한 데 날린 것 같다. 아, 뒤쪽인데. 괜찮나요? 아, 지팡이 써, 지팡이. 이런 때 지팡이 쓰는 거야. 호이! 하고, 일단은 이렇게 하고, 지금, 아, 필살기 게이지를 회복하는 것도 가져오긴 했는데, 그냥 마구마구 써서 이렇게 끝내야 되려나요? 생각보다 어려운데? 회복하고, 오이! 아, 자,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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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나타났어, 또 나타났어, 또 나타났어. 환영 또 나타났어. 에? 왜 이렇게 자주 나타나? 지금 이제 게이지도 없는데. 아, 얼음, 얼음, 얼음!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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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잠깐, 지금 뭐 한 거야? 뭔가 춤춘 것 같은데? 근데 안 통했다. 문제는. 그 춤추면서 얼음 생긴 거 안 통했어. 다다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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괴이한 광선이 최선인 것 같은데. 응! 아, 안 되는구나. 수파도 지금 뭔가 상태가 안 좋아 보이고, 몸 자세가. 호이, 호이. 얼음! 아, 근데 얼음 출현하는 게 왜 이렇게 느려요? 얼음이 좀 빨리 출현해야지 저게 되는 건데. 응! 오지마, 오지마.
오이, 좋았어. 괴이한 광선 겨우 발동시켰네요. 괴이한 광선으로 쓰러뜨려야지만 어떻게든 되는 것 같은데. 환영, 환영, 환영. 어디 있어요? 또 하나 더 있는데? 환영 4에 3인데? 어디야, 어디? 아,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저기. 있지 않냐? 뒤에 저기 나타났다는 거 말이야. 그냥, 아, 그러네. 아, 그렇지. 뒤에 쫓아왔다는 거는 막고 있던 이가단 간부가 당했다는 거죠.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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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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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쎄. 얼음, 얼음, 얼음! 아, 잠깐만. 지금 그냥 때리, 어이, 뭘로 달라는 거야? 연이야, 연? 그냥 패러세일이 아닌 것 같은데? 잠깐만. 카운터를 노리는 게 좋으려나요? 무조건? 시커 반격해서. 좋았어. 얼음! 이번이야말로 팡! 오케이, 좋았어. 이렇게 하자. 괜히 가까이서 연타를 하다가 오히려 지금 링크, 환영이 연타 속도가 빨라가지고 당하는 것 같아요. 오케이, 오케이, 일로와. 오케이. 드디어, 아, 이거, 아, 잠깐만. 반드시 도망치십시오, 코가님. 아, 뭔가 필사적으로 도망치고 있는데 <laughs> 도와주고 있고. 너희는 왜 내 생각만, 그러니까 어떤 식으로 코가 대해주길래 이렇게 하는 건가 싶었는데, 지금 이렇게 부하들 나를 보호하기 위해 전부 죽지마 이런 식으로 하는 거 보니까 아끼고 있는 건데, 이 몸이 다시 돌아갔더라면 분명 그 녀석도 젠장. <laughs> 아, 잠깐만, 저기 너무 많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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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어. 호이. 에? 뭐야, 뭐야, 뭐야? 에? 아, 그런 거, 이런 거 도구들 하나도 안 썼어서 몰랐는데 저렇게 던지는구나. 아, 잠깐만. 지금 환영은 처리했는데 지금 적이 몇 명이야 대체? 예? 이게 데미지를 나름 10%로 올려왔는데 그런데도 무섭네. 앵앙야! 오케이. 후, 전부 격추했다. 후, 정말 <laughs> 힘드네. 화염지팡이 다시 채워지고. 아, 잠깐만. 근데 그게 아니라, 아, 잠깐만. 처리할 필요 없던 거였어. 라인에 싫어, 라인에 싫어, 라인에 싫어, 라인에 싫어, 라인에 싫어. 잠깐만. 나갈 거야, 나갈 거야. 라인에 무시, 라인에 무시. 아, 잠깐. 근데 그러면 간부들이 위험한가요? 아, 모르겠다. <laughs> 간부들 도와줘야 될 것 같기도 하고. 지금 스파, 어? 프리즈, 프리즈. 아, 뭐 무시. 스파도 적당히 무시하고 뛰어와. 간부들도 다 무시하고 뛰어오고. 바람의 커스가논과 번개의 커스가논? 지금 그거 상대할 때가 아닌데? 너무 어려운데? 폭탄! 쾅! 좋았어. 너 좋다. <laughs> 이런 식으로 해줄 수 있으면. 아, 잠깐만. 이게 아니라. 아, 잠깐. 연타가 안 나가. 연타가 안 나가. 연타가 안 나가. 아, 못했어. 저거랑 싸우는 거 너무 무모한 거 아니냐? 쓰러뜨리는 편이 안전하긴 하겠지만 그렇긴 한데 진짜 무서워. 어, 그렇지. 역시 피해야지. 지금 잠깐 어디로 가야 되죠? 이렇게 가서 그럼 밑으로 가서 요렇게 가서 이쪽으로 가면은 요렇게 요렇게 여기.
이렇게 가서 피해가면 될 것 같은데? 아, 뭐 기억 챌린지 있는 거는 <laughs> 일단 무시하죠. 지금 이 사과 보면 사과 절반 줄어들었고 해서 저 싸우다 보면 어느새 다 깎여 있을 것 같아요. 저 오른쪽 편에도 지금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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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길을 잘못 들었잖아. 길을 잘못 들었잖아. 여기가 아니었어. 여기 밑에였어. 그럼 피해가긴 쉽겠네요. 저기서 커스가논들이 움직이질 않네? 스파? 밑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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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밑으로. 오케이, 오케이. 그래. 그 왼쪽, 왼쪽이 아니라 위쪽으로는 올라가지 마. 왼쪽 구석에도 가면 안 되고, 이렇게 가서 이 실버 모리블린 무시하고 와. 뛰어! 스파! 이쪽으로! 이쪽으로 와! 다행히 스파는 저를 무시해주네요. 이가단 간부는 그걸 막아주겠다고 어떻게 하는데, 아이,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젠장, 여기도 길에 막혔으니 어쩔 수 없지. 아, 잠깐. 이거 혹시 이거 통하나요? 잠깐만. 그러면 쓰러뜨릴 수 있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약점을 알았어. 커스가논들한테는 안 통하는 줄 알았더니 통하네요? 그러면 간단하지. 이렇게 해서 스매시 하고 또 일어나, 일어나, 얼른 일어나. 허이, 허이, 쾅 하고 탕, 탕, 탕. 아, 이거 말고, 이거 말고, 이거 많이 들어 괜히. 아, 뭐 됐어, 됐어, 그냥 해. 하고 스매시 하면은 얼마 깎였죠? 오케이. 이 정도면은 그냥 괴강선으로 어떻게든 될 거예요. 이렇게 해서 두다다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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괴강선 발사 하면은 엄청 오케이, 스매시 활동. 그러니까 화염 커스가논, 물 커스가논. 그러면은 저 둘은 간단하네요. 바람 커스가논은 이렇게 약점을 찌를 수 없으니까 어려운데, 그게 지금 바람이 뭐죠? 아니 바람이래. 물을. 잠깐, 불, 불, 번개? 번개 안 돼. 일로 와. 물. 너는 번개로 해서 바지직 하면은 별거 아니야. 자, 약점. 뚝, 두다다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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스매시! 로, 거의, 오케이. 쫓아내는 건가? 좋아, 얼른 가자. 스파? 스파? 왜 그래? 면목 없습니다. 아무래도 저는 여기까지인 듯합니다. 아, 어떻게 어떻게 코가님이 처리했는데. 아, 그래도 어깨에 짊어지고 가나 보네. 아, 아니, 코가가 동료를 생각보다 엄청 더 생각하고 있다는 게 <laughs> 맨날 너에게 맡긴다 그래서 도망갔었는데, 어? 어?
あ？
잠깐만.
なんだこのガキ。
스파가 어떻게 됐었는지 나오는 거예요? 어?
コウゴ様。
어?
よく寝た。
어.
뭐죠? 응? 칼라 바나나? <laughs> 코카가 가장 좋아하는 거?
腹減ってんだろ。
아.
食え。
<laughs>
よっこらせ。
그냥 이가단들은 칼을 내민데.
た だし、この恩はいつか返してもらうぜ。
아, 잠깐만, 코카가. 아, 원래 나를 좋아하는, 아이, 분위기 깨네 정말. 아,
こいつら。
잠깐만, 수파가 은혜 갚는다면서 무모한 힘써서 코가가 도망친다든가 그런 거예요?
甲賀様、何があっても
아,
生き延びてくだされ。
잠깐만, 이런 거 보면 안타깝잖아. 에? 뭐하게? 잠깐만, 뭐 자폭 같은 거 하려고 그러지 마. 아, 설마 자기 힘으로 시간 끌려고 그림자 묶기 같은 인술 같은 거 한 거예요?
お逃げを早く。
아, 그러고서 젤다 있는 데 와서 모두의 원수를 갖고 싶다고 그런 식으로 한 건가 본데. 이런 얘기를 보다 보면 원래 코가를 싫지 않았는데 더욱더 좋단 말이에요. 저렇게 코믹성 있는 캐릭터들이 진지해지면 <laughs>
ご恩返せたでござるか。
무진장 진지해져서 어? 아, 그냥 이렇게 된 거야? 뭐 젤다한테 가는 게 나올까 했는데? 응? 코가 EX? 코가 EX는 올려주죠. 바로. 아, 네.
おっと、また強くなってしまった。
스트레스 게이지가 적을 때 ZL 발동 중? 응? 추가 공격을 한다?
지금 괴강선 쓰려고 그럴 때 에너지 조금 부족하면은 고개를 돌려서 하다가 무방비 상태가 됐을 때 그거를 회피할 수 있는 추가 모션이 들어왔다는 것 같은데 어떤 식으로 쓰는 거죠?
솔직히 제 EX들 공격들 중에 제대로 써먹을 만한 게 별로 없단 말이에요. 다른 캐릭터들도 다 그러고. 하, 근데 코가가 도망쳤을 때 진짜 처절하게 도망쳤다고 봐야 되네요. 이가단 간부들이 여기는 저희에게 맡기세요 이러면서
여기까지밖에 같이 가지 못해서 죄송합니다 이런 식으로 되고.
그리고 마지막엔 수파가 여기는 저에게 맡기고 어떻게든 도망치라고 그러면서 다 막는 기술 쓰고 그러고서 도망친 게 여기 시작의 대기, 시작의 대기 하이랄 요새, 하이랄, 여기구나. 하이랄, 하이랄이 아니구나. 하테노에서 마지막에 나왔던 그 상태인 거 아니에요. 하... 역시 코믹 캐릭터들이 진지한 내용이 나오면은 한없이 진지해진단 말이에요. <laughs> 뭐 그런 내용이 상당히 좋아하지만요. 은홍 같은 것처럼.
지금 기억 챌린지를 하려고 코가를 무진장 강화시키고 오른쪽 맵에 보이는 것처럼 전부 박살을 내놨더니 무언가 흐름이 바뀌었네요. 수파가 여기는 제가 맡겠습니다. 코가님께만 모두를 지키는 역할을 맡길 수 없습니다. 하라면서 갑자기 수파가 조작이 됐어요. 예? 이렇다는 거는 완전히 흐름이 바뀌었다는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그게 아니라 수파. 예. 그리고 수파는 어떻게 하는 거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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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근데 딴 거만 쓰는 거에 비해 뭐가 좀 느려? 무한? 아, 잠깐 정보를 보죠. 정보를. 아, 이거 그거 아닌가? 반격기? 카운터? 어허. 무한을 발동 중에 공격을 받으면 반격하며 성공할 때마다 공격력이 강해진다고? 콤보 중에 무한을 발동해서 콤보를 계속. 에? 무슨 소리지? 뭐 어쨌든 굉장히 좋은 것 같은데? 무한이라니? 반격. 와우! 모션이 왜 이렇게 멋있어? 어? 에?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잠깐, 너 방해되니까 일단, 아! 전기 맞아. 아, 무한을 써볼까요? 무한. 아, 무한! 잠깐, 무한 어떻게 되는 거야? 에? 무한, 와우! 에? 에? 뭐야, 그게? 다시 한 번. 무한! 아, 공격이 강해진다고 그랬으니까 딱히는 의미 없나? 아, 잠깐, 뭐가 게이지가 있는데? 인 같은 거? 잠깐, 그게 문제가 아니라, 잠깐, 무한을 써봤으니까, 잠깐, 너 정지. 지금 코가처럼 레벨이 높은 게 아니라서. 자, 그 다음에, 다다다다다. 아, 잠깐, 이게 아니라 세 번째 거 봐야죠. 줄? 창, 와우. 스매시. 어떻게 써? 어? 발도! 아우, 잠깐만. 일일이 멋있어. <laughs> 아, 솔직히 지금 이 스파 <laughs> 무진장 좋은데요? 이게 공격 속도까지만 더 올라가면 더 엄청날 것 같은. 아, 전기 남겨시 쓰죠 그냥. 아, 아래! 아, 빗나간. 아, 깜짝이야. 안 빗나갔구나. 오케이, 다시 한번. 지금 이렇게 하고 나서 마지막 모션 같은 게 있을 거란 말이에요, 분명히. 자, 오, 마지막 모션. 오, 뭐야? 어떻게 하는 거야? 아, 에? 아래? 아, 뭐죠? 쫓아내는 건가? 좋았어. 얼른 가자. 아, 어래? 어래? 아, 어래? 수파? 에? 아니, 결국 이거는 그대로인 건가? 에? 아, 아래. 아, 영상이 아, 에? 그래? 에? 에? 조작이 돼요? 에? 아, 예. 이가단의 최고의 간부, 충직한 무인으로 게으름뱅이인 코가인. 아, 이거는 갤러리에 있던 정보 그대로인가 본데. 에? 그러면은 그 영상에 그림자 묶기를 한 다음에 그러고 나서 싸울 준비를 했었는데 그 상태에서 어떻게 어떻게 벗어났다는 건가요? 조금 더 체력이 남아서? 아, 뭐 그러면 다행이긴 한데 뭐해? 그러면은 같이 갈 수 없다는 것이처럼 했던 거는 뭐예요 대체? 아, 뭐 그건 어쨌든 상관없고 들어와서 다행인데, 그러고 보니까 수파가 어렸을 때 코가가 분명히 바나나를 줬죠? 그러면 한층 더 의문이 드는 게 코가 나이 도대체 몇 살이에요? 그때도 비슷하게 생겼고 100년 뒤에도 또 그렇게 똑같이 생겼는데다가 목소리도 나이 먹은 듯한 느낌도 안 들고 코가 나이가 도저히 분간이 안 가네요. 그렇게 중요한 건 아닌가요? <laughs> 수파가 생존했다는 게 중요하죠. <laughs> 여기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바이바이.